지랄들하던데 겨울에 대파값이 순간 비쌀 수 있어요. 그럼 좀 안 먹던지. 마늘 꼭 라면 끓일 때 대파 넣어야 돼. 지금 대파 싸잖아 요즘. 요즘 여러분들 대파 가격이 그 한 단에 뭐 1,000원 2,000원 그 가격에 농사 짓겠어요? 에? 내가 오늘 땅콩 캐다가 왔는데 <laughs> 와 진짜 허무하더구만 허무하더구만. 땅콩 내 시세 가격 보고서 에? 며칠 땄네 또 참. 근데 그 곡물 시세 가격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참 장사해 먹기 힘들구나. <laughs> 마진 거의 없어요. 예, 없습니다. 지금 다양한 채널로 사람들이 사기 때문에 쿠팡이나 뭐 이런 데서 우리가 뭐 온라인으로 지금 충분히 또 직거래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죠? 그러니까 온라인 직거래가 왜 가격이 싸냐면 그때 물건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나올 때, 예, 그때 얘네들이 싸게 팔기 때문에. 요즘 뭐 회도, 그죠? 회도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오잖아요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<laughs> 왜 갑자기 이런 얘기까지 했죠? <laughs> 근데 이분이 지금 그 저번에도 장관이었다 지금 장관직을 지금 유지하면서 어떻게 됐든 이재명 정부에 그 인정받으려고, 예, 앞에 윤석열 정부에 이어서 이름이 뭐예요? 송미령인가요? 예, 뭐 나름대로 이렇게 막 오버하시는 것 같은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저 정도 수준이면 됐죠 뭐. 네, 이전에 우리가 윤석열 정부 때 더한 인간들을 <laughs> 많이 봤기 때문에 <laughs> 그죠?